할렐루야. 2025년 2월 22일 토요일 매일 저녁 기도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아침부터 저녁까지 또 잠자는 시간부터 하나님 그 모든 시간들을 주께서 주장하시고 하나님 이 자리 가운데 우리들 하나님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간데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하나님 십자가에 친히 돌아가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이렇게 주 예수를 믿어 하나님 아버지 정말 구원을 바라며 하나님 이 자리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 예수여, 우리가 소망하는 것 오직 예수, 하나님 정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체험하는 것, 하나님 그리하여서 증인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하는 그 모든 것들 하나님 아버지 오직 이 땅 가운데 소원이오니 하나님 아버지 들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있는 것 하나님 그 부귀영화 하나님 아버지 잠시 잠깐 왔다 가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 눈을 돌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세상으로 자꾸 눈이 하나님 가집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요나처럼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말씀하시는 듯 불구하고 하나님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명령하신 일 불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 풍랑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 정말 그 풍랑이 왜 일어나는지 하나님 알지도 못하고 살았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구하는 것은 오직 예수로, 예수로 살고 예수로 죽고 예수로 부활하기를 소망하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심령 가운데 주님 친히 주장하셔서 하나님 부활의 심령을 꿈꾸며 하나님 아버지 개조 상태로 들어갈 수 있는 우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일은 특별히 또 주일날입니다. 하나님 전성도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 얼굴을 하나님 아버지 정말 보여드리며 하나님 질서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는 하늘 상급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모하는 마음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받아 하나님 그 또 하루하루를 살아내며 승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담임 목사님 붙잡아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친히 주장하시사 하나님 그 모든 것들 아버지께 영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이 나라와 이 땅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예수 한국 복음통일 자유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기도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성령이시여 함께하여 주시옵고 주님 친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시종을 주님께 의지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요나서 2장 1절입니다. 요나서 2장 1절. 예.
요나서 2장 1절입니다. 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예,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예, 우리가 살펴본 바로다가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였습니다. 정말 너는 일어나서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 악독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정말 저는 이 악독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것을 이렇게 이 본문에서 더 많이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이렇게 안 된 사람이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것이 저이며 또 우리가 아닐까 그렇게 또 바라보고 믿습니다. 그러면서 요나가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의 얼굴을 피합니다. 그리고 다시스로 도망하려고 하여서 욥바로 내려가는 배를 탑니다. 그때 마침 그 배가 있었고 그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큰 바람이 불어서 바다 위에 내리셨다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풍랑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랬을 때 사공들이 두려워했습니다. 만약에 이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동일하든지 더 심하든지 했겠지요. 그래서 내가 가진 것들을 다 배에서 바다로 던집니다. 왜냐하면 사는 게 더 중요하니까요. 아무리 중요한 것들이라도 아무리 귀한 것들이라도 그것이 그렇게 지금 이 죽음 앞에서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이런 상황 가운데 요나는 어떻게 합니까? 예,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라고 합니다. 사공들은 두려워서 그 풍랑 속에서 정말 자기의 물건까지 다 던져가면서 어떻게든지 살아보려고 하는데 단 한 사람 요나만이 그 밑층에 내려가서 배 밑층에 내려가서 깊이 잠이 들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때 선장이 요나에게 가서 자는 자여 어찌미냐 이렇게 하면서 일어나라. 그러면서 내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합니다. 또한 그들이 서로 제비를 뽑습니다. 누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일어났는지. 네, 요나가 뽑힙니다. 그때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지 말하라고 요나에게 말합니다. 그리고 네 생업이나 또 내가 어디서 왔고 어느 민족에 속한 사람이냐고 합니다. 예, 요나는 지금 이 상황에서 제비 뽑는 이 상황에서 물론 너무 늦게 고백하는 것이죠. 고백하지만 너무 늦게 왔지만 그래도 그가 대답했습니다. 나는 히브리 사람이라고. 예, 그때 당시 히브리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고 그것을 알고 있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지만 피하였다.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랬을 때 무리가 굉장히 심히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점점 바다가 흉흉해지죠. 예. 그러면서 너희가 이 큰 풍랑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 내가 아노라라고 합니다. 그 풍랑 만난 것이 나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무리가 이제 결국은 부르짖어서 물론 돌려서 어떻게든지 이렇게 다시 가보려고 했지만 결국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와의 뜻대로 행하심을 또 말하면서 요나를 들어서 바다에 던집니다. 너무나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자연이라도 바다에 요나를 던졌을 때 뛰노는 것이 곧 그쳤더라고 합니다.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해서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때 여호와께서는 이미 예비를 하셨죠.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요나가 물속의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말합니다. 네, 우리가 최악의 상황에서 여러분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엄청난 큰 물고기가 지금도 있습니다. 그런 물고기 뱃속에 내가 들어갔다고 생각해 보면 결국은 죽음 아닙니까? 물고기 뱃속에 들어 그 미끌미끌한 그 속에 들어갔을 때 그 속에서 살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랬을 때 그때까지 그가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가 기도하면서 기도했을 때 기도도 했고 또한 여러분 17절에 1장 17절에 하나님께서는 미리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다고 합니다. 이미 바닷속에 던져졌으면 죽은 것입니다. 근데 바닷속에 던져졌는데 물고기가 또 삼켜서 물고기의 뱃속에 또 들어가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떻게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방법이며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2장 5절에 보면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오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닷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예. 기도하는 것이죠. 그리고 2장 9절에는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라고 합니다. 네, 요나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여호와의 낯을 피하고 불순종했던 그 요나에게 기도하게 하셨고 3일 동안 기도하게 하셨고 또한 물고기 뱃속이라고 하는 것을 미리 예비하셨고 또 감사함으로 그런 최악의 상황에서 여러분 감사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감사하였습니다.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산 것입니다. 정말 내가 죽고 정말 예수로 인해서 산 것이죠. 요나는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것입니다. 3일 만에 부활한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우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태복음 12장 39절에서 41절에 요나의 그 표징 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고 이제 그때 말씀하셨죠. 네. 우리가 정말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그분만을 믿고 나갈 때 정말 우리도 예수와 함께 죽고 물고기의 뱃속에 들어가서 죽었던 요나처럼 또 예수와 함께 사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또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예배하고 또 우리가 감사했던 것, 그것이 정말 주께서 주시는 은혜라고 믿습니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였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물고기 뱃속에서 어떻게 기도가 나오겠습니까? 죽음 앞에서 하나님 죽었는데 하나님 죽음 앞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도 죽어야 하나님 정말 진실한 간절한 기도가 나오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주 예수여, 오늘도 불쌍히 여겨주시옵고 정말 기도하며 예비하신 하나님의 물고기 뱃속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했던 요나처럼 우리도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내일은 주일 예배 있습니다. 하나님 주일 예배를 사모하는 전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강단을 붙잡아 주시옵고 하나님 불의 사자 선지자 목사님 가운데 하나님 말씀이 던져질 때마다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요나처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 주의 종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시오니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의 낯을 피하지 않고 순종하며 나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인생 가운데 가장 귀한 것 예수 만나 하나님 예수를 경험하고 하나님 아버지 성령 받아 하나님 아버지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매일 저녁 기도회 가운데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드리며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주 기도문으로 오늘 매일 저녁 기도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줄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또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